아메리칸스탠다드 시트 설치 방법 두바이수전. 준비물은 이렇게 필요합니다. 시트 위에 공구를 올려놓지 마세요. 고무 패킹을 확인해주세요. 도기홀에 하나씩 넣어주세요. 살짝 걸쳐 놓는 느낌으로만 넣어주세요. 전동 드릴이나 십자 드라이버로 밀어서 넣어줍니다. 너무 세게 넣으면 통째로 들어가서 빠지니 살살 돌려가면서 적당한 힘이 중요합니다. 고무 패킹이 빠지면 손을 넣어서 주워서 다시 하면 돼요. 살살 조심히 잘 하시면 돼요. 확인하고 오염이 있으시면 닦아주세요. 브라켓 방향 확인하시고 올려주시면 됩니다. 볼트 구멍은 뒤로 밀착하면 좌우 수평 맞추기가 편합니다. 고정나사와 와셔를 조립합니다. 주의, 변기 안쪽으로 안 떨어지게 해야 합니다. 한쪽부터 대충 올려놓고 살짝 돌려서 임시로 고정만 합니다. 반대편도 살짝 올려놓고 임시 고정합니다. 이제 드릴로 조여줍니다. 조일 땐 시계 방향입니다. 보이지 않은 곳에선 이렇게 조여집니다. 고무가 자극되면서 단단히 고정되는 방식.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잘 조여줍니다. 살짝 흔들어보고 부족하면 한 번 더 조여주세요. 두 손으로 잡고 흔들리면 안됩니다. 체크 체크. 홈 위치를 잘 보고 위에서 끼우시면 됩니다. 엄지로 꾹 눌러주시면 고정이 됩니다. 쓱 닦아주시고 테스트 하시고 끝! 앞뒤 간격이 안 맞으면 가운데 락 버튼을 안쪽으로 시트를 위로 뜯는다 생각하면서 탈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 테스트 하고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진짜로 끝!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